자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나노신소재 가지고 대응하는 전략 좀 보겠습니다. 이 나노 신소재가 완전히 이제 바닥을 쌍바닥으로 이쁘게 만들고 이제 급등해서 올라오는 중이죠. 이게 어제 장중에 잠깐 설명드렸었는데, 여기가 그 발빠른 매매 기법으로 여기가 1차적으로 노릴 자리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있는 황금 라인이죠. 이거 하나, 둘, 제가 무료 추천주다 항상 이렇게 남겨드리죠. 그 자리에 1차 매수자가 여기가 된다, 이렇게 좀 설명드렸던 부분입니다. 자, 어쨌든 동종목은 아주 그냥 바닥을 완전히 드러내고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시동이 걸린 건데, 일단 저항대는 단기적으로 여기에요. 자, 여기를 보시면 제가 이제 집중매매 그 2탄을 설명드리면서 보면 되죠. 2탄 이거 기법 전수 받으시면 다 아실 겁니다. 그죠? 자, 2탄으로 보면은 얘가 여기가 첫 번째 노린 타임. 아주 기가 막히게 그 매도가도 정확하게 잡는 거 다 알려드렸죠. 그죠? 한 8, 9% 정도, 10%? 예, 여기가 1차적으로 한번 노려서 수익이 나는 자리가 나왔고, 그 다음에 또 재차 노린 자리가 여기, 이 자리죠. 이 라인. 이게 황라인을 잘 보세요. 이거. 여기 슈팅 자리입니다. 그죠? 여기서 급등이 또 나온 거죠. 그죠? 그리고 쌍바닥 만들고 완전 돌파. 자, 이 종목은 이 쌍바닥으로 이제 완전히 돌파가 됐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맥점 자리가 되는 거, 16,000원이. 뭔 말인지 가시나? 다시 1분봉으로 갈게요. 1봉 가서 보면 여기가 되는 거지. 응? 이 기준양봉, 돌파 기준양봉이 거래량 실리면서 빵 터뜨리면서 여기 돌파시킨 자리, 그러니까 16,000원 오면은 이제 일단은 무조건 잡아야 되는 그런 패턴으로 바뀐 겁니다. 무슨지 아시겠죠? 쌍바닥을 하면서 돌파가 나오면 눌리면 무조건 매수잖아요. 그 타이밍이 16,000원이었고, 조금 공격적으로 잡는 자리가 11,350원. 이게 오늘 저가, 최저가가 딱 그 자리였어요. 자, 그래서 요거는 뭐 그냥 달아나면은 뭐 할 수 없는 보유자 영역이 되는 거고, 만약에 기회를 준다 그러면 16,500원이야. 여기가 1차적으로 한번 볼 수 있는 자리고, 그 다음에 16,000원 오면 뭐 thank you 매수가 되는 거고, 예, 이렇게 해서 한 500원 간격으로 얘를 노려보시면은 참 좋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죠? 이제 출발하는 거지. 여기 이평선 수렴이 이제 다 끝나고, 여기서 이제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기회 준다 그러면 내일이라도 16,500원이면 1차적으로 좀 진입을 하는 게 맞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너무 완벽한 쌍바닥의 패턴의 돌파가 나온 거예요. 네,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 17,500원 이상은 한 번 정도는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고, 그래서 저가 매수만 잘한다면 뭐 단기적으로도 괜찮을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기업 자체가 이제 안정적으로 매출이 딱 자리가 잡혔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여기는 이제 짧게 봤을 때 여기고요. 짧게 봤을 때 여기고, 이게 이 힘으로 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충분히 이 앞에 고점 구경하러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. 그래서 요거는 크게 보지 말고 일단은 매수만 된다고 치면 매수 16,000원에서 16,500원 이렇게 1차 1차 이렇게 나눠서 하시면 되잖아요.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만 봐도 한 6, 7% 정도는 나옵니다. 그죠? 요거 이제 단기적으로 한번 접근하기에는 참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향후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. 그죠? 이거는 내려오면 매수. 요거는 우리가 이제 발빠른 매매 기법으로 잡는 자리 이렇게 요거를 잡으시면 되겠죠. 그죠? 자, 어쨌든 동종목은 참 괜찮습니다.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차트가 만들어지면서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데 완전히 거의 뭐 그냥 완벽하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네. 깔끔합니다. 그래서 이런 돌파 종목은 무조건 내려오면 매수입니다. 그래서 내일이 금요일이죠. 금요일부터 해서 다음 주에 라도 기회 준다 그러면은 한 번 정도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회 주면 그냥 무조건 잡으세요. 잡으면 수익 줍니다. 그죠? 자, 이렇게 마무리 짓고, 이 집중매매 기법 2탄 이 바닥 잡는 게 거의 예술이죠. 그래서 앞전에도 그 조선주하고 많이 설명드렸었잖아요. 이게 예술입니다. 그죠? 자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거 바닥 잡는 거는 직장인분들이나 자금 여유 있는 분들은 아주 쉽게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기법이에요. 수익률도 짭짤하게 잘 나오고. 자, 일단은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, 집중매매 기법 1탄으로는 우리가 이제 제가 아프리카 방송에서 이제 리딩 겸 전수 겸 해서 진행을 해드리는 부분이고, 이런 거는 셀트리온이나 뭐 이런 것도 이제 우리가 지난번에 여기서 노려가지고 어제 이거 17만 1,000원, 얼마야? 11만 7,100원에 매도한 거잖아요. 여기서도 잡아가지고. 이런 것들은 이제 전수가 다 나가는 거. 우리는 이제 강한 종목들, 그래서 눌림목에서 들어가지고 이제 단기 매매하는 건데, 전수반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문자도 다 보내드리고. 어쨌든, 카페 오시면은 다 전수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기법을 가지고 매매하시면 절대 깨지지 않아요. 이번 달에, 8월 달에 이렇게 장이 좋지 않는데도 불구하고, 수익률이 좀 잘 나왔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죠? 장은 개판이었는데 집중매매 기법을 하시면은 손실을 날 수가 없었어요. 손절 나가는 종목이 없었기 때문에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